바쁜 일정 의정활동에도 불구하고 제19대 대한민국시도의회의장협의회 2025년 정기회에 참석해 주신 전국
김태균 의장님, 진하게 반갑소.
예, 김태균 의장님께서는 자료 대민들께도 환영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개회에 앞서
국가균형 발전을 목적으로 태어난 우리 세종특별자치시는
준비를 완벽하게 해주신 우리 임채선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논의되는 애써주시는 가운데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뒷받침하겠습니다. 더불어
회장으로서 지방분권과 지방의회 권한 강화를 위해
지역 현장의 목소리에 더욱 귀 기울여 나갈 예정이니 시도의회 의장
의정 공백 방지를 위한 지방의원 사직기한 차별 해소 촉구
협의회 회장으로서 지방분권과 지방의회 권한 강화를 위해 큰 역할을 해주신
중요한 지방의회법부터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많지만
하나, 둘, 셋.